포가 레벨은 빨리 좀 해봐.
네?
날개 달린 거 보게.
<laughs> 씨, 뭔 날개야, 씨.
아, 날개가 있어야 더 이쁘지.
내 되면 혼자 하겠죠.
주방 콜할게요.
엥. 옆에 디바 갈린다.
주방 한 번 더요.
디바 라인이랑 붙어있지 마요. 주방 주방 안 들어가.
왼쪽 왼쪽.
라인이랑 붙어있지 마요.
힐 밴 빠지고. 방패 채울게요.
아, 나 총괄.
디바 원피 디바 보자.
돌진호.
쉣.
주방 줬어요.
어, 어.
라인 케어 돼요.
아, 나 힐 밴. 주방 드린 거.
라인 보자.
라인 필.
나이스.
나이스.
버려.
디바 펑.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보시죠.
잠깐만요.
나 이거 힐 안 한다.
오케이.
근데 망치 찼어.
이거 라인이랑 대각으로 있어주세요. 디바님. 주방 애매애매. 잘못 들어갈까봐.
주방 한 번 더요.
야.
빠지고.
어, 씨, 잘 빼네.
불을 스매시.
라인 힐 밴.
어어.
아, 필.
뭐 났어요, 저.
라인 필. 나이스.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먼저, 자리야 먼저.
아, 이게 안 맞아?
아, 아무도 안 맞아.
아, 성 필인데.
합의.
여기. 메카타.
주방 돼요?
네.
어, 여기 어디야?
라인 가지고.
아, 나 힐 좀.
주방 돼요.
디바 필. 아, 나 빨렸다.
어, 알았어.
어, 힐 밴 있구나.
내 돌진이 점프.
망치.
방패 없어요.
나이스 점프.
아, 누웠다, 누웠다.
아, 씨, 이거 못 찍었다.
아, 까비.
에반데? 이거 좋아, 루시오한테 좀. 내가 케어할 테니까.
막턴 될 것 같,
네. 아, 나 잔다. 우리 자리야, 자요.
막턴 안 됨.
네.
비벼요?
나이스.
안 오는데?
비빌게요.
어, 됐다, 됐다, 됐다. 어, 라인이.
아나, 아나.
아니, 라인 보자, 라인 보자.
나이스 라인이.
나이스.
나이스.
오, 나.
나이스.
아, 나 주방 없었는데 잘 살았다.
수면 빠지고.
오면 묶어줄게요.
네.
아강 안녕.
오른쪽. 주방 콜할게요. 주방 돼요?
어휴.
그래.
오.
아, 끊겼다.
아, 이거, 씨.
난 막았어.
잘 막았네요.
도망쳐.
근데 디바는 <laughs> 주방을 너무 늦게 줬어.
쭉 빼자.
여기 라인 디바 리스폰 꼬였어요.
응.
형에서 못 막아. 아,
가능? 어.
힐 밴.
오, 뭐야.
어이구.
그리고
야, 더 어디야?
아, 부러워요.
방패 없는데?
선생!
<laughs> 죄송, 죄송.
<laughs> 야토 데리고 올게요.
어, 주방 드린 거, 드린 거.
방패 갈려.
어, 우리 방패 갈린다.
아, 총괄.
어, 나 산다, 제발. 선생님. 나이스.
알아보자.
주방 돼요?
네, 드렸습니다. 나 막을게요.
저 없어요.
어, 여기 힐 밴.
와, 씨.
버려.
양키야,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버려, 버려.
야, 왜 그래?
백시실만 해서 비트가 없다.
우리 디바간, 아니, 이제 디바란다. 자리야간.
와.
가자.
나이스, 이속.
공 끝나면 갈게요.
오케이, 오케이.
라인 보자.
주방 돼요?
어, 드린, 아까 드렸어요. 지금 드릴게.
어.
어, 루시우.
<laughs> 아, 자리야.
라인 채워놨다.
아,
아, 좀만 더 길었어도.
안 맞는 각이었어.
뭐야, 이거.
<laughs> 공 잡을 수 있죠? 화물 송하나?
잡아봐.
주먹. 주먹.
주먹.
어어.
어?
주먹? 어? 어? 어?
어?
어,
오케이.
아나님.
아, 주먹질 하다가.
<laughs> 어? 잔다.
괜찮, 괜찮, 괜찮.
우리 하나 없어요.
일어났다.
<clears throat>
망치 있어요?
어, 나이스.
나이스.
주방 가능?
주방 한번 돼요?
응.
살만 가자. 출발 있어요?
안 오는데 뒷라인?
아, 그거 못 살려.
어, 죽겠다.
자리 필.
어?
미안, 말도 없이 썼다.
얘 망치 올 수도.
그러면
안 좋아요.
자리야, 자리야.
이거 자리야.
오, 뽕은.
아, 나 쌀망 뺐다.
어,
아, 망치 없는데.
아, 씨.
와, 이게 안 닿았어?
나이스. 잘 묶었는데.
비트 빼는데?
자리야 본.
자리야 먼저, 자리야 먼저.
방심하지 마. 자리야부터 봐봐.
자리야부터 자리야부터 자리. 라인 라인 라인.
라인, 라인.
나이스.
나이스.
잘가.
<laughs>
어, 이거 뭐야?
어, 뭐야, 이거.
오, 달아.
내 거.
어, 개달아.
왜 왔어, 얘.
주방 가능?
뒷라인 조심하고. 많이 맞았다. 상대 망치 있었죠? 아까?
어, 기억이 안 나요. <laughs>
어, 차탄 걸리기 전에 쓰긴 했는데.
주방대요?
에?
안 부조화.
자단 고차요?
네.
가능?
잘 걸었다.
자리야.
왜 나와?
아니야, 왜 안 죽냐.
뽕 받았어.
나이스. 자리야 낙사.
나이스 낙사. 루시피. 루시 한 대.
어, 이거 사라져.
나이스.
안 보였어.
자리야 뽕 받았어.
아, 나이스.
점수 영 대 이. 공수 변경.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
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 오, 사, 삼, 이, 일. 공격을
화이팅.
빙.
어허.
라인 어디?
주방 가능?
라인이구나. 주방 콜할게요.
어, 어, 미안해요.
어? 자리야 깨웠네.
줘버린 거, 줘버린 거.
그 자리야.
어, 자리야 옆이야? 가능, 가능, 가능.
어?
어, 맞았다.
라인, 라인.
라인 부좋아.
라인필, 라인필.
라인필, 라인필, 필.
천천히 피 관리하고. 방벽 없어요?
어, 옆에 디바 이거 뭐야? 확인, 확인.
방벽 채우고 할게요.
우리 나노 된다. 주방 돼요?
나 이속 없어. 방금 써. 기본 이속.
아, 아프다.
까비.
상대 라인 뽕을 풀어요.
어, 주방 드린 거.
망치와요, 망치와요.
아, 못 막았다.
아나 짤, 아나 짤, 아나 짤. 상대 안 왔는데?
망치 또 올 듯?
내 송하나,
초월?
뒤에 소환, 뒤에 소환.
송하나 먼저.
안 왔는데?
라인필.
라인필, 라인필.
주방 드린 거.
라인필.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혼자야.
자리야, 보는 중, 보는 중.
라인필.
어, 나 부좋아 있었네?
라인필.
어, 뭐야 이거.
어? 잘못 돌진.
선생님 보다 말고 어디 가세요?
선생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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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봐야지. 어디 가세요?
진짜 망치질 한 대만 톡 해주면 죽었는데 이제. 우선 오케이 밀었으니까 망치하고 자자죠. 주방 돼요. 망치부터 하세요. 나이스.
막았어요? 안 왔는데?
나이스.
나이스.
아, 죽을 뻔.
한타 너무 순식간에 끝났는데?
음, 근데 한 번 더 해야 돼. 주방 가능? 라인벨, 라인벨. 라인필.
라인필, 라인. 안 왔는데?
나이스. 어, 왜 나이야? 우리 자리야 없습니다.
어? 일 번 빠지고.
어, 안 될 것 같은.
우리 자리야 가는 중.
나이스.
자리야 도착. 주방 가능.
주방, 콜.
어, 뭐야, 나 지금?
우리 다 넣었다.
저 누웠습니다. 선생님 살려주세요.
일 밴.
라인님 좀 빼야 돼요.
주방돼요?
주방 없어요.
일 밴.
주방이 없습니다.
주방 없어요.
잘못 들어왔어. 잘못 들어왔어. 오 초, 초, 초. 삼 초.
우리 다 살았. 왼쪽 방에 디바.
어, 잠깐만요. 이거 힐 밴 맞나?
어, 라인 뽕을.
할 수 있겠다.
라인 찬다.
깨우지 마요. 라인 필인데.
막았고.
나이스, 나이스. 살기만 하면 돼요. 방패 없어요.
루시 돌아요?
여긴데?
아니, 너 안 돌았다, 안 돌았다. 앞에, 앞에.
방, 왼쪽 방에 디바. 디바.
도망쳐.
야, 막을게요. 주방 일 초 가능.
따라보죠.
일 밴 빠지고.
힐 밴 뺐다.
구십, 필.
아나 총괄.
야타 누웠다.
방벽 때려봐, 방벽.
안 좋아.
음, 방벽 깔아줘.
방법 없다.
왼쪽에 디바 견제 좀만.
잠깐만요.
주방대요.
아나 총괄.
어, 어, 왜? 나 녹았다.
네.
쏘리.
힐 밴.
이속.
좀,
야, 무지개 들어와.
공 존나 많네요.
그니까.
그래도 많을 듯?
어, 자탄, 폭망치, 자폭까지. 다 써두면 될 것 같아. 어.
어, 어, 아, 씨.
어, 어.
이제 뺐어.
어.
아, 할 말 없네요.
알기만 하면 돼요.
라인 지어놨다.
깨우지 마요. 깨우지 마요.
우리 라인도 찬다.
어. 망치 조심.
안, 죽는다.
아, 바로 뺀 건데.
야, 이거 늦게 지켰는데 막아야지.
화강. 화강 날리고 있어서.
우리 자리야 없어요, 라인님.
네.
아나 총괄.
날라갔.
빼라고 했으면 조금 빼야 되지 않을까?
안 보이네.
자리야, 왔음, 왔음, 왔음.
주방대요.
네.
아, 아프다.
라인 지어놨다.
어, 깨우지 말고.
어, 라인 났다. 아, 쏘리, 쏘리. 나 꼈어.
일 밴.
오른쪽에 하나 있다.
풀어줄게, 그냥. 자리야 넣었다, 자리야 넣었다.
다리 안 누웠다.
안 좋아.
우와.
좀 치고 나가야 될 듯?
초월, 초월.
없어요. 왼, 오른쪽 아나 견제해야 되나?
뭔가 해봐.
대치만 하면 답이 없어요, 라인님.
근데 이게, 아, 가자, 가자,
라인님 들어가줘야지 우리가 뭐 해줘.
맞돌.
거기 힐이 안 되는 곳에 들어가면 내가.
어. 이거 저기 아나 너무 프리한데? 아나 봐줄 수 있나?
아니, 근데 이게 라인이 안 들어가면은 아나를 볼 수가 없어.
이거 한 번에 콜 나오는 순간 아나 보러. 이거 라인이랑 나랑 같이 들어갔어.
정면 왼쪽에 하나.
주방대요?
주방대요. 상대 망치
라인님이 들어갈 콜 해줘야 돼. 아 라인 아나 위치 바꿨다.
아, 누웠다.
다 넣었어. 탈벤이긴 한디. 아 이게 왜 깨워지냐 이씨.
막타?
싸해졌다.
충분히 해볼만해. 궁 존나 많아.
지금 주방 드릴.
그냥 천천히 쓰면 될 듯?
여기 주방 없다.
네. 방패 채울게요.
주방 돼요?
주방 돌아요?
방패.
초월 있어.
라인 녹이세요.
라인 힐 밴.
잠깐만, 간다.
나이스 나이스. 자리야 배.
루시우, 루시우.
어, 오른쪽 하나.
여기 방 안에 자리야
루슈필.
방 안에 자리야.
가둬놔.
루시필, 루시필.
루슈필. 야타 야타 볼래?
나이스.
왼쪽에 야타.
어 야타.
디바, 디바.
디바 디바 정리.
라인 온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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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을 뻔했다.
라인 라인. 나이스.
으. 못 들 뻔했네.
최고의
플레이.